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오늘은 어, 제가 그 신경주에서 가장 뷰가 아름답게 나오는 어, 줌파크 신경주역 어, 더 메트로 줌파크 모델하우스에 찾아왔습니다. 어, 제가 어, 반도 유보라를 어, 상담하고 있지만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줌파크 그리고 기타 다른 단지도 함께 소개를 해드린다고 했고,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예, 그 줌파크에 왔습니다. 줌파크에는 저와 여기 안내를 도와주시는 분은 원창희 부장님으로서 어, 인물은 저보다 조금 떨어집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예. <laughs> 지금 옆에서 웃고 계시는데 어, 그래서 원창희 부장님이 잠깐 도와주실 거고, 오늘은 내부에 제가 불시에 왔기 때문에 내부 지금 그 점검을 하고 있어서 유닛을 볼 수는 없고, 모형도 요 옆에 있는 모형, 요 모형만 어, 하나하나 챙겨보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원창희 부장님하고 함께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창희 부장님 잠깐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보셨죠? 예, 인물이 저보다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네, 줌파크, 네, 줌파크 원창희 부장입니다.
음. 예, 목소리를 조금 크게 해주셔야 돼요.
아, 네네. 줌파크 원창희 부장입니다.
예. <laughs> 자, 그러면 카메라를 돌리고, 돌려서 모형을 한번 보면서 소개를 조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이제, 어, 여기 줌파크 모형도인데, 음, 우선 한 바퀴 그냥 제가 한번 쑥 돌아보고, 그 다음에 우리 그 원창희 부장님 안내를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전에 한번 와, 오긴 왔는데 자세하게 보질 못해서, 그리고 여기는 제가 아직 눈이 익지 않아서 그냥 한번 쑥 훑어만 보겠습니다. 여기가 주출입구고, 예, 놀이터. 아, 여기가 초등학교하고 만나는 곳이네. 여기가 바로 줌파크 공원인 것 같아요. 이게 줌파크 공원. 음. 백오 동과 백사 동 이렇게 있네요. 어, 어, 화면이 좀 이상해졌네.
예, 요렇게 모형이 돼 있고, 우리 부장님께 안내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들고 하시면
네. 이거 자동으로 잡는 건가요?
예.
지금 사업 개요부터 한번 보시면 저희는 다섯 개 동이고요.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동이고 오백사십구 세대입니다.
예. 제가, 제가, 제가 잡아볼게요. 예, 설명하시죠.
네. 그리고 이제 지하 이 층에서 이십구 층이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눈여겨보실 건 일단 주차 대수. 주차 대수가 천사십팔 대예요. 세대당 일 점 구 대가 나온 거라서.
일 점 구 대.
네네.
그러니까. 예.
그럼 저희가 또 지하를 깊게 판 것도 아니거든요.
예.
근데 이 정도 대수가 나온다는 거는 같은 면적의 이제 아파트를 빼곡히 안 지었다는 걸 유추해 보실 수 있죠.
음. 음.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다 전동이 남동 남서 배치인데 다 이제 시야는 트여 있어요.
예.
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평형은 이제 이십오 평.
예.
그리고
이십오 평은 지금 다 분양이 마감이 됐죠.
네네, 이십오 평은 한 개도 없고요.
분양 완료가 됐고. 예.
그리고 삼십삼 평형은 A타입 판상형이랑 B타입, 코너형, 타워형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예.
네. 일단 모형도 위주로 말씀드리면 저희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
초등학교.
네, 이 초등학교도 이제 경주 최대 규모죠, 이것도.
그렇죠. 초등학교. 예.
네, 여기 이제 바로 도로 하나만 건너면은 앞에 있기 때문에.
이 초등학교는 반, 저기, 뭐, 뭐야. 그 줌파크만의 초등학교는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신경주 역세권의 초등학교인데 줌파크가 가장 가깝다고 할 수 있겠죠?
예. <laughs> 신경주 전체 초등학교죠. 아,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그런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예, 맞습니다. 그건. 음.
당연히 지상엔 차 없는 단지고, 네, 이쪽에 이제 나침판 보시면 북쪽, 이쪽이 이제 남쪽인데 저희 줌파크 자랑거리 중 하나가 이제 앞에 영구조망.
네. 예. 영구조망.
네.
그렇죠. 왜 영구조망이 되죠?
왜 영구조망이면 앞에 이제 공원이 있고요.
예. 예.
여기엔 안 나와 있지만 공원 앞쪽으로 단독주택 부지가 있어요.
음. 그렇죠.
네, 그게 이제 구십팔 필지인데 사 층짜리 건물들이라서 이제 앞에가 뻥 뚫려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거기는 또 여기 줌파크보다는 지대가 낮아서, 예, 여기 일 층에서도 충분히 이제 그 뻥뷰를 가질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음. 그 요게 이제 줌파크 공원. 아, 진짜 부럽습니다. 요거는, 아, 요거는 진짜 그 반도를 분양하고 있는 오 팀장 입장에서도 상당히 부러운 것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
네.
줌파크 공원.
네, 저희 장점 중 하나죠.
예.
저희가 만든 공원은 아니지만 저희 앞마당처럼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네.
분양이 다 됐네요, 이거는. 오구 타입은 다 됐고, 팔십사 에이도 됐고,
네, 저쪽 오구 타입 다 됐고요. 지금 팔십사 에이랑 이쪽 B타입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타입인데, 네, 지금 양쪽이 다 이제 이쪽이 거실, 이쪽이 방, 그리고 이쪽 일직선으로만 봐도 제일 튀어나와 있죠.
타입. 그렇네. 그렇죠. 예. 음, 그렇네.
그래서 보통 판상형 많이 선호하시지만,
여기가 지금 작은 방인가요? 큰 방인가요?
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이쪽이.
예.
이쪽이 거실.
네.
그래서 하루 종일 햇빛이 들고 이제 양쪽으로 다 이제 시인성이 좋죠.
그렇죠.
네.
음.
전 개인적으로 저쪽을 마음에 듭니다.
네. 근데 분양 완료됐네요.
네네, 거의 다 나갔고요.
어.
그래서 이쪽 라인은 약간 이제 조용한 삼 뷰, 사, 오 라인 항상 네네.
네. Mountain view. Mountain view. 네.
이쪽 뒷동들도 다 이제 뚫려는 있어요.
네.
이쪽들도 이제 뷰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다 여기도 좀 다 이제 그 산 쪽으로 돼 있고, 이렇게 어디죠?
네, 맞습니다. 네, 이런 완충 녹지들도 뭐 높지 않은 산이기 때문에.
이게 정원이 이 세대수에 비해서 진짜 정원이 엄청 넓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오백 세대가 넘으면은 각종 뭐 갖춰야 될 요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다 갖추면서도 이제
예. 음. 그렇죠. 네네. 근데 사실상 오백 세대부터는 대단지로 보면 되니까.
그렇죠. 딱 알짜 대단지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리고 백이 동. 백이 동은 여기가 이제 층수가 좀 낮, 낮은 거네요. 십오 층?
네네, 이쪽은 이제 층수가 좀 낮은 층으로 돼 있고요.
네.
이쪽 같은 경우 뭐 단독 세대 이런 데들은 애초에 먼저 원하시는 분들이 먼저 선점을 하셨고요.
네.
네,
여기가 바로, 어, 공공시설, 그리고 상업 업무시설, 주차장 부지 이렇게 있는 거죠.
네, 단지 바로
맥도날드가 들어오게 되면 어디로 들어오게 온다는 거죠?
이 주차장 부지로 들어옵니다.
주차장 부지죠. 네, 그렇죠.
네, 여기 이제 분양 받으신 분이 이제 카페 사업을 크게 하시는 분이어서 뭐 이제 뭐 디티를 할 수 있죠.
음. 그러니까.
주차장 부지라서 스타벅스 디티나 맥도날드 디티 이런 것들이 들어올 예정이에요.
네. 음. 예. 그러면 현재 지금, 예, 카메라를 좀 돌려서 우리 부장님 한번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현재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것 중에 추천하실 만한 그 여기 어느 쪽이 있을까요?
네. 네. 어, 일단은 초등학교 자, 자녀가 이제 등하교하는 걸 보시고 싶으시면은 백삼 동.
네. 백삼 동.
네, 백삼 동이 바로 보이고 가운데 동이죠.
백삼 동. 아, 여기. 네네.
그쪽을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네.
앞에 이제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뷰도 이제 나오면서 자녀들을 볼 수가 있죠.
음. 횡단보도 이거 하나만 건너면 되니까.
맞습니다.
네. 여기서 저기 뭐야, 저쪽에서 망원경이나 이런 거 보면 애들 다 보이겠는데?
맞습니다. 실제로 보입니다. <laughs> 네.
<laughs> 육안으로도. 네, 그렇지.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좋은 거는 여기 이제 백사, 백오 동.
네. 백사백오 도.
네, 여기가 제가 볼 때는 신경주 전체에서 그 데시앙 앞동 하고 여기 두 개 앞, 저희 줌파크 앞동 두 개가 제가 봤을 때 제일 로얄 것 같아요.
음. 예. 예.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 아, 팔십사 에이 타입이네요.
네, 팔십사 에이랑 보시면
음.
그러면 오늘은 요 정도로 하고, 어, 팔십사 에이 타입을 다음에 촬영할 때 팔십사 에이 타입을 한번 들어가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 이렇게 이제 그 우리 원부장님하고 같이, 어, 줌파크 모델, 어, 모델하우스에 있는 모형, 예, 모형을 확인을 해봤는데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요 모형도만, 모형만 살펴봤고, 그 다음에, 어, 다음 시간에는 팔십사 에이, 예, 팔십사 에이 타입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간단하게 인사해 주시고, 어, 요 줌파크에 오늘 왔으니까, 줌파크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뭐 연락처 같은 거, 예, 그런 거 한번 확인을 해 주시죠.
네. 네. 뭐 명함 같은 거 띄워주시나요?
끝으로, 예, 네, 명함, 명함 한번 띄워보죠.
네. <laughs> 네, 구경 오실 때 이제 제가 명함 주소 띄워드리면 그 주소 있고요.
그, 예,
안내 데스크에서 이제 원창희 부장 찾아주시면 제가 이제 친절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음성이 조금 고르지 못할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자막으로, 자막 처리를 해서 최대한, 어, 동영상 보시는데 불편함 없도록 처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아.